200 minimum. c o n t 야전봇대가왜 여기 있냐? 자 이제 착륙이라 집중하겠습니다. 라 i m 클리너 215. 자 어프로치 미리 켜 놓고요. 수동제로 하겠습니다. 일단 클리너까지 줄이고요. 어 비오네요. 아까 홍콩 비온다 그랬는데 지금 비구름 통과 오케이.

지금 관제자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라이브티시 틀어놓은 거예요. 자, 이두줄 눈금 통과하면은 플랩을 펴도 돼요. 플랩스 원. 그리고 스텔라에서 180 노트 속도 제한 이 있기 때문에 감속 들어가고요. 자 집중 오케이 이제 활주로 정렬까지 얼마 안남았습니다 로컬라이저 잡을때 팔마일이네요 감속하기에는 충분한 거리인것 같고 스텔라 3800 감속이 잘 안되네요 자, 스포일러 힘을 빌려서 자 스포일러 네 안녕하세요. 감속이 잘 되었고요. 지금 하강 패스보다 약간 높아요. 따라잡아야 되고, 이렇게 스포일러 닫고 스포일러 암 눈금 넘어갔 플랩스투, 이렇게 플랩스투. 오늘 풀 플랩 착륙할 겁니다. 로컬라이즈 온라인. 지금 공항으로부터 활주로로부터 11마일 남았습니다. 21마일 네 좋습니다 좋고요자 스텔라 4400 통과 170까지 감소 그리고 오늘 브레이크 오토브레이크 로 어, 노즈라이트 미리 키겠습니다 글라슬로원라이 클라슬로프가 좀 아래 있네요. 이럴 때는 하강을 빡시게 해 가지고 1200 따라 잡을 거고요. 로컬라이저 암. 자, 속도 제한 파이널에서 160까지 줄여야 돼요. 같이 줄여 주면서 랩3 로컬라이저 캡처 자, 마지막 유니콤 남기겠습니다. 지금 네. 에 마일스 온 파이널. 자, 클래스록 따라오고요 어프로치 c 2500. g s 글라스로 캡쳐 고 라운드 라임스 5,000 파이널 속도 세트 자 플렉스 풀 플렉스 풀 랜딩 기어 다운 캐빈 캐빈 레디 계기어 okay, 내리고 있고요. 좋았스 <목소리> 여기 지금 747 랜딩 하겠습니다. 자앤 포포서 아프터 컴퍼니 1000. 지금 활주로에 아무도 없어야 돼요. Okay. 오케이, 아무도 없고요. 랜딩 하겠습니다. I have control. 수동 전환. 자, 착륙 도전이야. 바람이 직풍 11노트. 약간 대각선으로. 정렬 정렬 음 바람 방향 바뀌었어 뭐야 200 m 컨티뉴 야, 전봇대가왜 여기냐? 있 여기, 여기 공아왜 이래? 전봇대가 여기 있어. 50, 6스 40, 30, 2 기 K. Ninety. Eighty. Either. 터치 다. 리버스 클러스. 어 앞에 저모 있어가지고 당황했는데 오토브레이크 디스. 자, 왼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랜딩레이트 괜찮네요 웬일이래 웬일로 괜찮게 나왔네요 볼 플랩스. 자, welcome to Hong Kong. 홍콩에 왔습니다. 이제 내릴 준비하시고요. 비가 좀 많이 오네요. 오늘은 드래곤 에어로 비행했습니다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까 아까 랜딩 하다가 이것 때문에 놀라 가지고 어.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? 아까 창영하다가개 놀랐네, 진짜. 어. 왜 여기다 이걸 깔았지? 이거 오류죠, 지금. 이게 왜 여기 있어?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 이게 여기 있어, 지금. 이게 시너리 오류인가? 왜 그러지? 아, 잠깐만. 리플레이 할 때는 이것도 꺼야지. 위에 막대기 꺼주고요. 저걸 안 껐네요. 너무 좋았다. 거의 뭐 닿는지 안 닿는지도 모르게 창겠했네 h e a s o k a l l o p l e a s t speaking Russian, please. Sorry, I can t speak Russian. せの。 전봇대, 전봇대는 없어도, 봇대야.